검찰권 공정이 훨씬 더 큰 문제라면서. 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대한민국이 중국에게 넘어가고 있다. 이 어마어마한 말이 과연 팩트일까요? 니하오. 네? 갑자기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 대한민국의 권력의 핵심부가 나라의 중요한 것들을 속속 중국으로 넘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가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니하오, 워시 장예찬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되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장하지 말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팩트들을 들어보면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최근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가장 뜨거운 주제는 바로 강원도에 추진되고 있는 차이나타운 건설을 멈춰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원도에 춘천을 중심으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넓은 지역에 무려 일조 육천억 원이 투자되는 차이나타운이 들어섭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추진한 주요한 사업인 것인데요. 이게 드디어 가시화되는 단계에 들어섰기 때문에 강원도민들이 나서서, 춘천 시민들이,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서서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렸습니다. 한 달 안에 이십만이 넘어가면 청와대에서 공식 답변을 해야만 합니다. 무려 하루 만에 이십만이 넘어섰고요. 지금은 오십만을 훌쩍 넘겼다고 합니다. 아마도 백만이 넘을 것 같아요. 이처럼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에 일조 육천억짜리 차이나타운이 들어서는 것에 대해서 격렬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정부도 강원도 자체도 아직까지는 나몰라라 하는 상태입니다. 최문순 지사, 민주당 정치인이죠. 이 사람은 북한과의 공동올림픽 유치를 주장하는 굉장히 북한의 친화적인 행보를 많이 보여왔던 정치인입니다. 그 기록들이 다 기사로 남아있죠. 북한에게 친화적인 정치인들에게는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중국에게도 한껏 낮은 자세로 모든 걸 다 갖다 바칠 것처럼 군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들은 기본적으로 대학생 시절, 운동권 시절부터 뿌리 깊은 반미 사상이 영혼 깊숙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미국 때문에 통일하지 못했다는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에 대적하는 중국의 존재를 큰 형님으로 여기기 마련이고, 북한 또한 중국의 사실상의 속국 아니겠습니까? 그럼 중국이 잘 보이면, 중국에게 잘 보이면, 중국에 한마디 해주면 남북관계가 좋아질 거라는 가짜 환상에 빠져있기도 한 겁니다. 이 차이나타운의 이야기를 한번 보면 정말 화가 나는 게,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최문순 지사는 중국 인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 내 마음속에 일대일로다.
일대일로가 무엇이냐? 이거 정말 심각한 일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 시진핑 주석이 일대일로 정책을 만방에 알립니다. 과거의 실크로드를 복원하겠다는 거예요. 중국 주도로 동아시아에서 중국을 거쳐 유럽까지, 서방세계까지 가는 그 길목을 전부 다 중국 주도의 문화, 경제, 정치 그 길로 깔겠다는 겁니다. 중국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겠다는 어마무시한 중국의 세계 침범화 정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그 일대일로를 대한민국 정치인이 언급을 한다? 그리고 본인이 지자체 장으로 있는 강원도에 일조 육천억짜리 차이나타운을 드립다 건설하면서 이게 내 마음속에 일대일로라고 말을 한다? 강원도를 통째로 시진핑에게 바치겠다는 말과 과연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방송에서도 세게 말하지 않습니다. 없는 이야기로 강하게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최문순 지사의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인터뷰 내용을 보고 이건 정말 심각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전 세계에서 차이나타운은 중국 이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살면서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 보니 독특한 중국의 문화를 느낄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주거 환경이나 치안 면에서는 중심지보다는 뒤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월세도 조금 싸고 해서 유학생들이 또 차이나타운에 많이 살기도 하죠. 그런데 강원도가 조성하는 차이나타운은 세계 최초로 정부가 직접 나서서 막대한 이 민간 투자라고 하지만 사업의 길과 규제를 다 열어주고 온갖 첨단 시설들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차이나타운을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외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여행자들이 강원도에 가서 이 차이나타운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대한민국 영토 한 복판의 중심부에 중국의 깃발이 꽂혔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최문순 지사의 이러한 무리수는요, 그 뿌리를 따라가 보면 결국엔 또 문재인 대통령이 있습니다. 강원도 지사 혼자서 중국의 일대일로를 무려 이조 가까운 사업을 결정하고 추진하기는 상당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과거 중국을 방문한 자리에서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경에 중국을 방문해서 뭐 베이징 대학 강연 등에서요, 중국몽을 함께 꾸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정확한 이야기, 중국몽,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전 인류와 함께 꾸는 꿈이 되기를 바란다. 한국은 작은 나라이지만 그 꿈에 함께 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다른 나라에 가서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라고 말하는 경우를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문재인 대통령 경우를 말고는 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 가서 대국의 꿈을 우리가 함께 꾸길 원한다고 말하는 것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발언을 하고도 중국으로부터 무엇을 얻어냈느냐? 혼밥 푸대접 논란에 시달렸죠. 중국의 평범한 사람들의 식사를 체험한다고요? 일반적으로 정상이, 다른 나라의 정상이 국빈 방문을 하게 되면 삼시세끼가 모자랄 정도로 그 나라의 중요한 재계 인사들, 언론계 인사들, 여러 중요한 이 리더들과 함께 식사하고 만찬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자리가 끝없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그 일정을 못 채웠다는 것은 중국 내에 힘 있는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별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외국 대통령이 한국의 국빈 방문해서 김밥 천국에서 라면이랑 참치김밥 사 먹은 거예요, 여러분. 그게 서민 체험이라고, 아 정말 소탈한 대통령이라고 판단할 만한 정상적인 국민이나 언론이 어디 있을까요? 혼밥을 먹었다 안 먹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국까지 가서 중국몽을 함께 꾸겠다, 우리는 소국이다, 작은 나라다라고 몸을 납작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브이아이피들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고 아직까지도 시진핑 주석은 대한민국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 방한한다는 이야기를 이 정부 초기부터 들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날 때 그 분위기 좋을 때도 시진핑은 한국에 오지 않았어요. 중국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노골적으로 무시하는지, 그리고 외교부 장관급에 해당하는 왕이가, 왕이 부장이 한국에 와서 상황인 것처럼 대한민국 정치인들을, 민주당 정치인들을 기세등등하게 거느리고 돌아가는 모습을 우리 국민들이 속 터지는 마음으로 왜 지켜봐야 하는 겁니까? 팔육 운동권들과 그들과 사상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친중 마인드, 반미 친중인 것이죠. 이 뿌리 깊은 역사관이 대한민국을 중국의 호구로, 정말 말 그대로 중국보다 작은 나라, 중국몽을 함께 꿔야 되는 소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경제적 이득이라도 제대로 받는가? 사드로 인한 한한령, 이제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만 예전 같지 않죠. 그리고 우리가 일본과의 소재 부품 전쟁으로 곤혹에 처했을 때 중국이 발벗고 도와준 적이 있나요? 오히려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기술 전쟁, 뭐 산업 스파이 논란 때문에 우리가 중국과 교류하다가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당할 뻔한 일이 더 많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무역을 통해서 중국에 많은 흑자를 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이제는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정치는 미국과 경제는, 장사는 중국과 이 전략이 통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시대를 거치고 바이든 대통령 시대에서 미국은 중국의 여러 반도체 기업들을 어마어마하게 압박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 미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의가 열렸습니다. 반도체 안보 회의입니다. 이 회의에는 다른 사람이 아닌 제이크 설리번 미국 국가안보회의 보좌관이 좌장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반도체 문제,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미국의 국가안보와 직결되는 문제라는 아주 상징적인 메시지가 참석한 사람의 명단에서부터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예고에도 없던 바이든 대통령이 깜짝 참석해서 직접 웨이퍼라고 하는 반도체 부품을 흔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게 기술을 자꾸 뺏길 수 없다. 주도권을 넘겨줄 수 없다. 미국 내 반도체 자체 생산이 가능하도록 투자를 늘려달라고 주문합니다. 이 회의 자리에 열아홉 개 회사가 초청받았는데 유일한 한국 회사가 바로 삼성입니다. 아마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감옥에 가 있지 않다면 저 자리에 참석해서 화상회의였는지 또는 직접 만날 수 있는 회의였는지 여건 간에 바이든 대통령과 안면을 트고 대화를 나눴겠죠. 하지만 이재용 부회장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감옥에 가 있고 그 와중에 우리는 바이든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중국이 아닌 미국 반도체에 투자를 하라는 그러한 선택의 답안지를 지금 우리가 내밀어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때는요, 중국의 일부 기업들, 특정 기업들을 블랙리스트로 처리해서 그 기업에만 수출 거래를 못하게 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 규제, 대중국 규제는 한층 더 치밀해졌습니다. 아예 중국 공장으로는 반도체 원재료 자체를 수출하지 못하게 하려 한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재료가 되는 원재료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두 국가가 네덜란드, 제가 대학을 나온 나라이기도 해서 괜히 자랑스럽기도 한데요. 네덜란드와 일본입니다. 지금 미국이 이유와 일본을 설득하고 있어요. 중국 공장으로 반도체 원료가 들어가지 않도록. 그러면 지금 삼성과 에스케이가 중국에 큰 공장을 세우고 대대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기껏 공장 세워놨더니 원료가 못 들어와서 그 공장 다 놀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고 맙니다. 미중 패권 전쟁 장난이 아닙니다. 어설프게 눈치 보고 간보면서 미국에게는 동맹국이라고 믿어줬는데 그리고 밀어줬는데 배신감 느껴진다. 이런 반응은 없고 중국에게는 가서 아무리 아부해봤자 혼밥이나 해야 되는 그 정도의 외교 판단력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국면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강원도 한복판에 이조를 가까이 들여서 차이나타운 짓겠다는 정신나간 생각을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중국은 노골적으로 김치를 본인들의 전통 음식 파오차이라고 소개하면서 이제 대한민국의 K-푸드, K-문화까지도 탐내고 있습니다. 중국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우리가 자랑하는 방탄소년단이나 대장금의 이영애 씨가 조선족 출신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를 파오차이라고 바꿔서 홍보하는데 구독자 몇백만을 가진 중국 최고의 인기 유튜버와 유엔에 출장 나가 있는 중국의 외교관, 유엔 대사까지도 동원이 되어서 영상을 만들어 제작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대통령이 중국몽을 꾸겠다고 하고 강원도 지사가 중국의 일대일로를 그리겠다고 하는 이 와중에도 중국은 우리의 역사, 우리의 문화, 우리의 음식, 우리의 연예인들을 자기네 나라 것이라고 동북공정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 미국은 중국과 미국 하나를 선택하라고 강하게 전 세계 국가들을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미국과 함께 갔을 때 일정 부분 중국과의 이 무역 흑자를 포기해야 되는, 반드시 경험해야만 하는 페널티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우리 대신 중국을 압박해서 그 손해를 회복시켜주는 것을 기대하는 안목으로 나아가야지, 지금 상황에서 미국을 버리고 중국 편에 선다? 우리가 그동안 한미동맹으로 누려왔던 어마어마한 무형의 안보 자산과 외교 자산들 모두 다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미국처럼 동맹국에게 우호적이고 잘 퍼주는 나라가 없었고요. 중국처럼 자신에게 숙이고 들어오는 나라를 잔인하게 짓밟은 나라가 또 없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인권 대통령이라면 지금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가해지고 있는 중국의 어마어마한 인권 침해, 소수민족들을 가둬서 강간하고 살인하고 고문한다는, 강제 노역을 시킨다는 이 수많은 국제 언론들의 보고서에 왜 우리나라는 아무 말을 못하는 겁니까? 북한의 인권 보고서에도 우리나라의 이름이 쏙 빠져서 유엔이 우리나라를 질책하고 비웃는 이 현실, 미얀마 사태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죠. 쿠데타를 일으킨 미얀마 군부의 배후에는 중국 정부가 있습니다. 그들이 유엔 안보리의 성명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미얀마 사태 안타깝다면서 왜 배후인 중국에게는 아무 말도 못하는 거죠? 이러고도 인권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왜 그 인권은 북한 좋은 쪽으로만, 중국 좋은 쪽으로만 보장이 되는 겁니까? 미중 패권 경쟁의 한복판에서 대한민국이 또다시 선택을 해야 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북한이 소련의 사회주의 연맹을 선택하고 남한이, 대한민국이 미국의 자유주의 연맹에 편입한 이 선택이 남과 북의 미래를 완전히 갈라놓은 것처럼 지금 대한민국도 중국의 편에 설 것이냐, 미국의 편에 설 것이냐, 명확한 답을 내놓아야 하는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팩트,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문화도 뺏기고 역사도 뺏기고 땅도 뺏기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르겠다는 공포감이 드는데 이게 결코 과장된 두려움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시간이 되시는 분들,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가셔서 강원도의 차이나타운 건설 반대하는 서명을 해주시고요. 이 중국의 수많은 역사 조작 사례에서 유튜브에 그런 영상들이 뜰 때마다 반대, 내려와 버튼과 함께 한글로라도 이것은 대한민국의 문화다, 대한민국의 음식이다, 대한민국의 연예인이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비장한 각오로 중국의 이 일대일로에 맞서 싸워야 할 때입니다. 이 와중에 강원도 지사가 그 일대일로를 마음으로 그린다는 게 정말 정말 통탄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저는 당장 눈앞에 닥친 정치적 문제도 좋지만 보다 거시적인 문제까지 포함해서 또 다른 팩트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